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QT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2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많은 재산보다는 명예를 택하는 것이 낫고 은이나 금보다는 은총을 택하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재산, 은과 금보다 지혜가 더 낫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계속 읽어오고 있어요. 그 지혜가 주는 것이 결국에 이 명예와 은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이 지혜로 말미암아서 얻게 되는 그 가치가 얼마나 방대하고 탁월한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이 지혜의 삶을 살아갔을 때에 우리가 이전 본문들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 재산이나 은과 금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지혜를 선택할 때, 이 명예나 은총을 선택할 때 더 많은 것들을 획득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다 함께 얽혀서 살지만 이들 모두를 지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게 이제 나누는 삶에 대해서 함께 또 계속 보게 되겠지만, 어쨌든 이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어떤 선과 악을 구분짓는 그런 태도로 잠언이 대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 살펴보고 있어요. 오히려 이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에게 자신의 부를 나누어 주었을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책임과 더 많은 것들로 이 부유한 사람에게 부어주시리라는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모두를 지으신 이 주님께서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다 함께 얽혀 살 수 있도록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어떤 모습이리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유한 사람들은 다 같이 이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슬기로운 사람은 재앙을 보면 숨고 피하지만 어수룩한 사람은 고집을 부리고 나아가다가 화를 입을 뿐입니다. 겸손한 사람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보상은 재산과 영예와 장수입니다. 우리가 함께 보는 것처럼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 지혜와 명예를 택함으로써 이 은총을 얻게 되는 이 사람은 재산과 영예와 장수, 그러니까 이 부유한 사람이 얻게 되는 것들을 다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일지라도 겸손하고 주님을 경외하게 되었을 때에 이 재산을 함께 받을 수 있고 영예와 장수까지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 자체, 부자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부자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의 그 삶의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이 부자를 향하여서 천국에 가는 것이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하면서 이 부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말씀을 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만 또한 마찬가지로 이 부유한 사람들이 구원받은 장면들을 누가복음에서 여러 가지의 사람들로 보여주었다는 것도 우리가 또한 알게 돼요. 삭개오도 마찬가지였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사람들은 부자로 표현이 되지만 이들은 구원을 받은 그런 사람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삶인가, 겸손과 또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인가 아닌가가 더 중요한 것이지 부유한 것 자체가 죄가 될 수는 없다는 사실을 잠언을 통해서 알게 되고, 또한 이 겸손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게 되는 것이 재산과 명예와 장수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그 적절한 재산과 적절한 영예와 적절한 장수들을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리라는 것을 또한 기억을 하게 됩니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지만 자기 영혼을 지키는 사람은 그런 길을 멀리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우리의 내면을 지키는 일들이, 그래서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재산과 은과 금보다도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그런 길에 더 가까이 살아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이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의 길에는 가지 않게 된다는 거죠. 멀리하게 된다는 거죠. 마땅히 걸어야 할 그 길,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 지키는 그 길을 아이에게, 우리 자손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러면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게 될 거예요. 우리는 잠언이 이 젊은이들에게 전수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이 젊은이에게, 그리고 이 젊은이가 또 다시 아이를 낳았을 때에 그 아이에게, 그래서 이 3대가 함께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세대가 이어지는 이 하나님 경외의 삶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것들이 계속 이어져야 되는 우리의 교육의 모습에서도 반드시 드러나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난하면 부자의 지배를 받고 빚지면 빚쟁이의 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표면적인 의미에서 가난한 자를 부자가 착취하고 또 빼앗는 겉보기 잠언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도 있지만, 부유한 사람이 당연히 나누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기 때문에 이 빚지면 빚쟁이의 종이 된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따라서 살지 않는 삶의 방식, 부자가 나누지 않는 그런 삶의 방식들을 떠나야 된다라는 그런 반어적인 잠언으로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악을 뿌리는 사람은 재앙을 거두게 되고 분노하여서 휘두르던 막대기는 기세가 꺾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남을 잘 보살펴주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은 그가 자기의 먹거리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남을 잘 보살펴주는 것, 그리고 먹거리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것에 대한 이 하나님의 관심과 또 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부자 되게 하시는 그런 책임 있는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이 관심이 가난한 자들 그리고 남을 보살펴주는 사람에게 있다면 그들에게 오히려 더 많은 재산과 영예와 장수를 허락하시리라고 우리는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나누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게 됩니다. 거만한 사람을 쫓아내면 다툼이 없어지고 싸움과 욕설이 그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깨끗한 마음을 간절히 바라며 덕을 끼치는 말을 하는 사람은 왕의 친구가 됩니다. 주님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켜보시지만 신의가 없는 사람의 말은 뒤집어 엎으십니다. 하나님은 보고 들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지식 있는 사람, 하나님 경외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지켜보시고 신의가 없는 사람의 말, 그 안에 자기 욕심과 욕망으로 가득 찬 사람의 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뒤집으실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의 통치 원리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통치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눈과 귀가 그렇게 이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게으른 사람은 핑계를 대기를 바깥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나가면 찢겨 죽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없는 두려움일 수도 있겠고 너무 과도한 두려움일 수 있을 거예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최소한의 가능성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 되고 게으른 사람은 결국에 가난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경고하는 잠언의 이야기들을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행하는 여자의 입은 깊은 함정이기 때문에 주님의 저주를 받는 사람이 거기에 빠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잠언에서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가 가장 큰 주제의 줄기를 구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이 음행하는 여자의 입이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가 9장에서 등장하는 이 어리석은 여인의 초대 그리고 그 가르침이라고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이 어리석은 여자와 함께 결혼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 그 여인과 함께 결혼하고 그 여인과 함께 잠자리를 갖고 파괴되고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결과물을 맞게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혀 있지만 훈계의 매가 그것을 멀리 쫓아낸다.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어른이 젊은이에게 그리고 젊은이가 그 아들에게 그 하나님 경외의 삶을 가르치는 이 세대가 세대를 뛰어넘어서 가르치는 하나님 경외의 삶을 제대로 가르치라는 그런 이야기이죠. 가르치라는 그런 이야기이죠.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 하나님 경외에 대한 삶에 대한 어떠한 지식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훈계의 매가, 그러니까 훈계의 다스림이 그것을 멀리 쫓아내서 하나님 경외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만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경외의 삶을 살도록 가르치는 것, 그것이 어떤 방식과 방법보다도 이 하나님 경외를 가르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그런 삶의 지혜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하나님 경외의 삶을 살 때에 그 세상 사는 방법은 자연스럽게 터득해 나갈 것이라는 것이 잠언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그 훈계의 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전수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익을 탐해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과 부자에게 자꾸 가져다 주는 사람은 가난해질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이 베풀지 않고 탐욕스럽게 자기 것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도 가난해지고, 그리고 부자에게 자꾸 가져다 주는 사람, 이건 아마 이제 뇌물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 뇌물을 바치는 사람도 결국에 가난해질 뿐이에요. 이 학대와 이 뇌물이 같은 동일선상에 있다는 사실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이익을 탐하고 있기 때문에 뇌물을 가져다주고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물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것, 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파괴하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 가난으로 보복하시고 심판하실 거라고 하는 이야기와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잠언 말씀 살펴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 나눔을 얼마나 강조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나님 경외의 삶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자손들에게 전수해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 부요함에 대해서 이것들은 같이 중립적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부요함과 또 우리의 삶에 주어주신 어떤 풍요로운 것들에 대해서 이 책임을 요구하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나눔의 삶, 그리고 이 삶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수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나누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에 대해서 책임 있게 행동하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그런 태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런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로 채우시고 우리 가운데에서 그 책임과 또 그 누리게 하심, 또 풍요와 부요함과 명예와 장수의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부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